내친 김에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아, 아,
아니요, 제발 침착하세요.
오케이, 너무 좋아하네. 음.
근데 우리 코기니 십구 분 걸려.
안녕하세요.
아, 몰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아.
귀염둥이가 들었잖아.
안녕하세요. 혹시 위도 잘하시죠? 네? 위도 잘하세요?
그거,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처음에는요, 그러려고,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요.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 뭔지 알 것 같다.
처음에는요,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요. 해주세요.
인터뷰.
여덟 명.
아, 재미없네.
우리 아재 코기.
화이팅이요.
예, 화이팅. 나 에콘 있고요.
아, 나 이 판 좀 제대로 할게.
에코의 메이, 에코의 메이.
확인, 확인.
좀 해주자.
뭔 소리야 이거?
안 돼. 한조 이 층에 필 좀, 한조 여기 이 층에 일 좀. 시관님, 뭐해?
어?
나이스 메이커.
힐,
아이고.
에코짤, 에코짤.
까비 힐 줬는데 죽었어요.
나노 있다, 나노 있다.
해봐, 해봐, 해봐. 시마짤.
아이고, 케어가 안 되는데.
와, 미칠 뻔했다, 이거.
이걸 살렸다. 와, 씨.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
시마짤.
아이고야.
나이스, 나이스.
메이짤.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다리 갈렸어, 다리 갈렸어, 다리 잡아.
죽여버려, 자리야, 죽여버려. 이 새끼 죽여버려.
잘해줬어.
죽여버려.
하나 짜려, 짜려.
메르시 죽여버려.
메리짤.
뭐야, 뭐야, 미쳤어. 메이 죽여, 메이 죽여.
메이어.
와, 좋겠다.
이반이 미쳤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내가 죽어. 저 미친놈 저거.
형, 시간 없는 거야?
오우, 쉣. 살려주세요.
에코 개, 에코 개 잘하네.
시가 형, 그거 빼야 될 것 같아.
백도 안 돼요.
어이, 노메인.
어, 들어, 들어가요. 원래 안 나갈게요.
없었는데 이상.
한 마리 데리고 올게요, 펄스로.
예. 저 모이라고 갈게요.
시마 항상 뺐다.
준비됐죠? 준비됐죠? 우리 시그마님 지금
네.
다운.
오네요. 자, 들어갑니다.
아나컷이요.
시마, 시마.
갑니다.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벤, 메르시 반피요. 메르시 피해요.
어, 두 짤, 세 짤.
자리야 보세요. 자리야, 자리야 보세요. 자리야.
네 짤, 네 짤, 네 잡았어, 네 잡았어. 와, 한조 지렸다.
와우. 와, 미친.
한조 개꿀잼.
드디어 보여줬어요.
고마워요. 뽀뽀 드릴게요. 음.
아, 역겨워.
아,
던집니다. 수고하십시오.
갑분싸 됐어요.
아, 에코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네, 존나 맛있어요.
갑분싸 돼서 에코 해야겠다.
음.
어.
내친 김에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아.
아니요, 제발 침착하세요.
아.
오케이, 너무 좋아하네. 음.
안돼, 우리 코기님 십구 금 걸려. 이거 큰일난다.
아, 너무 좋아하네.
아.
아, 와, 야, 코기님 너무 좋아한다. 한 번 더 해줘야겠는데, 이거?
오케이, 한 번 더. 음.
난 차단해놨어.
너무 좋아하네.
난 차단해, 난 차단했어, 난 차단했어.
멘탈 터질 것 같아, 지금. 음, 어.
들어가 봐야겠다.
취향 겁나 특이하고.
님들, 나 에코 해도 돼?
예, 에코하세요.
아, 우리, 우리 코기, 우리, 우리, 아, 작작기 그만 빨아먹어. 뭘 계속 빨아먹는 거야.
네, 존나 맛있고요.
아, 포기했어요.
너무 좋아한다.
나이스.
어이, 대머리 아요? 대머리 아니야?
와, 은빛맨 뭐야. 야, 덮쳐, 덮쳐, 덮쳐.
자리야 오른쪽 방 안에.
죽여, 죽여, 죽여.
자리야 오른쪽 뺐다.
아강섭살포!
대졸누.
팀맹님 다섯 명 낙사.
안 먹어야 된다고요?
야, 누구 재웠어, 누구 재웠어.
가라, 몬스터볼. 썰어, 썰어, 썰어.
아, 나이스 겐지.
리퍼 개피요.
아광섭살포!
해줘줘.
어?
나이스.
날파리 세상에서 뭐라고?
아, 아나님 뽀뽀해줄게. 음, 음, 음.
아니, 미친놈 아니야. 더러워, 레알.
아,
오, 보상.
야, 우리 햄찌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햄찌가?
아, 나 영혼 가출할 것 같아.
한 번 더 해줘야겠는데?
아, 시그마 지었다.
아나 살려, 아나 살려.
어, 안 죽어, 안 죽어.
겐지님, 우리 햄찌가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야, 버릇 나빠져요. 너무 받아주지 마요.
오, 쉣, 퍽.
누구야?
들어가세요.
밥 재웠어?
야! 후, 살렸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어, 우리 시, 에코, 아, 에코 들어가세요.
막탄 비벼봐, 이거 막탄에 비벼봐, 막탄에 비벼봐,
오케이, 막, 막탄
나노겐지
막탄에 비벼봐.
비빌게.
있어요, 우리. 나노겐지 있어요, 우리.
막탄에 비벼.
어.
나노 겐지가 어딨어?
아, 있어요. 내가 이점 있는 거야. 이점 있는 거야.
금방 돼.
나노 겐지가 어딨어? 이 눈깔이.
어, 나 죽어. 나 죽어, 씨발. 아!
오우.
못 비벼요.
아, 밀렸는데? 어디 가는데?
안 돼요.
밥 먹으러 가지마. 내 뽀뽀 먹어.
아, 레알 미친 소리 하지 마.
뽀뽀 줘. 음.
야! 야, 밥 먹으러, 야, 밥 먹으러 가지 마.
그러지 마요.
나 지금, 나 하루 동안, 나 하루 동안 지금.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저 화물 계속 비비고 있거든요. 화물 안 가요, 절대.
아니야, 이거, 이거 빼야 돼.
<laughs>
비볐다. 왜, 왜 비벼?
아이고야.
저 화물 되게 많이 비볐어요.
나가는 중, 나가요.
아나님 뽀뽀, 아나님 뽀뽀 하기 싫으면 해주세요. 뽀뽀. 음.
오우.
고마워요.
더러워, 닥쳐봐. 야, 등산어.
오우, 씨. 뽕 있어요, 뽕 있어요.
같이 와. 한번
야, 용검 있어요, 이거. 나노겐지 가면 돼요. 기다려요.
아직 안 보여. 리퍼 재웠어.
아니야, 아니야, 가만.
가면 가면 밥 먹.
아니야, 아니야, 한 번만 하고 가, 한 번만, 이것만 하고 가, 이것만 하고 가.
아니, 준비됐어요?
굴러 굴러.
줘봐요.
가자.
또 펄반데, 이거?
에이스.
어, 궁 뺐다. 나이스 게이드. 아, <laughs> 나이스 게이드. 궁이랑 궁은 다 빼네요.
오!
갖고 노세요. 밥 갖고 노세요.
밥.
님들 이거 정크랫 이거 버그 있다. 이거 정크랫 명중률 계속 백이다.
안 먹고 온다고 말한다고?
버그 생겼어.
아 진짜 갔는데?
아니야, 안 갔어. 여기 있어.
아, 저기 뒤에 있어.
나도 엄마 있다.
게임에 있는.
나도 엄마 있다. 밥 먹고 왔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말하고 왔어요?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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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내절했다.
엄마한테 말하고 왔어요? 에라이씨.
잘했다.
자, 이거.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이거 안 가도 돼.
튕겨내기.
아 에이치디 에이치디.
잠깐.
아이고야.
이거, 우리 화물 밀린다.
어좀 거점 와야 돼. 거점 와야 돼.
야야야, 누가 화물 민다.
좋겠다, 우리 화물 밀려.
아니, 걱정하지 마.
야야야, 화물 왜 안 가?
어, 야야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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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오, 이거
재웠어 재웠어.
뽕 줘봐, 뽕 줘봐. 아니, 뽕 줘봐.
화물 화물.
줘봐, 안 와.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뭐, 줘봐. 아니, 줘봐, 나 뽕. 아니, 줘봐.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여기 있잖아.
아, 안 보였어.
아니, 왜 안 비벼?
<laughs>
아, 안 보였어.
아, 바로 앞에 있잖아. 우리 하나.
어.
바로 앞에 있었어.
미안해.
우리 하나.
아니,
아니, 안 와. 아니, 벽돌집 어떻게 된 거야?
왜 다 안 보여?
시야, 시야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나 진짜 안 보였는데?
내놔.
안경 두 개 써야 되나?
안경 두 개.
<laughs> 웃는 거 봐.
안경, 일단.
개, 개귀엽다.
안경 사이에 벽돌 하나 끼고, 그 다음에 안경 또 써야 돼. 내가 봤을 때.
다 안 보여. 어.
아, 오케이, 알겠어요. 음.
아, 다행이다. 안 들었다. 아!
봤어 하라고? 라는 거야. 혀 반으로 잘렸어. 아이, 너 좀 닥쳐봐, 이 뽀뽀빌러나. 짤.
오, 나이스.
뭐야, 짜리야.
시그마 힐 밴. 시그마 heal ban.
후발벤.
흑마원. 흑마짤.
뭐야, 이거. 돼지 새끼.
Nice.
불사 뺐다.
불사도 뺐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제부터 화물 떨어지면 안 돼. 우리 사님 그냥 화물에 붙어 있어, 계속.
일 줘봐, 일 줘봐, 일 줘봐.
아!
야, 둘 다 힐 밴.
나이스.
짤. 아,
나이스, 나이스. 필수 있어.
한번 더. 맴매한다.
하늘 올려주네?
야, 살려줘봐. 아니, 나 좀 제발 좀 해줘, 미친놈아.
엄마, 맴매한다.
아, 그 둔피한테 물려가지고 내가 하늘로 올라갔어. 승천해버렸어.
아, 아깝다.
아, 오케이, 오케이. 승천했다, 승천.
형한테 죽었대.
눈 떠보니까 주님이 곁에 있었어.
겐, 대기 중. 겐지 열줄. 먹었다고요? 맛있어요?
아니, 먹어달래.
먹어달라고?
<laughs> 진짜. 아.
어?
하나, 둘, 셋, 뿅.
하긴, 야, 하긴, 야, 하긴 어차피 야, 보는 게 나랑 민기짱 고정이야, 거의.
야, 이 개새끼.
얌마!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그걸 죽으면 어떡하냐, 이 개새끼야.
아이, 개새끼야. 헬멧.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하지만 우리 팀 피해는 없다. 그렇지.
모이라 짤.
나 뒤돌게, 형들.
방벽 깨, 방벽 깨, 방벽 깨, 방벽 깨, 오지게 깨.
형들, 나 돈다 말했다.
오리사 자고.
형들, 나 아날라시 할게.
예, 힐 밴 오지게 넣을게. 야, heal ban, heal ban!
어, 뒤에 둠피.
형들, 안 돼. 떨어지 마.
뒤에 둠피.
아씨, 이 층에 애쉬 있었다. 이거 애쉬, 나이스, 애쉬 잡았다.
일로 답살.
나이스 겐지.
나이스. 야, 힐러 없다, 지금 힐러 없어. 살짝만 사리면서 해봐. 힐러 없어. 괜찮아, 오 대 오야.
야, 우리 겐지 돈 날아갔는데?
오 대 오. 야, 밥 오면 내가 재울게.
어?
야, 우리 겐지 없어, 이거.
우와, 씨. 아, 둔피, 씨.
필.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할만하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고마워, 고마워.
나이스, 은빈매. 뭐야, 은빈매.
아, 사랑해.
나이스, 은빈매. 나이스, 은빈매.
오빠 유튜브 각이야.
제발.
불 닦여봐, 불 닦여봐.
오빠 유튜브 각이야.
짤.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오빠, 유- 어, 오빠 유튜브.
나이스.
겐지 형.